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국립부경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부경나래 십육 기 성현나래입니다.
국립부경대학교 입학홍보대사 부경나래 십육 기 지연나래 반갑습니다. 성현나래, 이번 주에는 어떤 나래가 출연을 하게 되나요?
이번 주에는 바로 전자공학과에 재학 중인 재훈나래가 출연하게 될 텐데요.
그런데 재훈나래 어디 있죠? 재훈나래! 재훈나래!
재훈나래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헉! 재훈나래!
안녕하세요. 재훈나래입니다.
재훈나래!
재훈나래!
왜 여기 있나요? 빨리 나오세요.
어, 그러면 제가 글로 나갈게요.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재훈나래입니다.
와!
재훈나래 전자공학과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 전자공학과에서는 전자제품 내에 있는 여러 부품들에 대해서 다루고요. 여러분 혹시 전기, 전자 약간 헷갈리시지 않나요? 전기공학과에서는 전류의 흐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배운다면 저희 전자공학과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부품들에 대해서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말로만 들어서는 아직 전자공학과에 대해서 뭘 배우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럼 바로 가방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훈나래가 준비한 여러 물품 중에서 이 전자기학 교재가 제일 처음으로 보이는데요. 전자공학과에서 전자기학, 가장 중요한 교재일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전자기학 교재는 이 학년 일 학기 전공 필수 과목인 전자기학 과목과 이 학년 이 학기 전자장론 과목까지 이렇게 일 년에 걸쳐서 학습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전자기학 교재를 통해서는 어떤 걸 배울 수 있나요?
네, 주로 전기, 자기장 이런 이론에 대해서 학습하게 되고요. 특히 이제 우리 고등학생 여러분들 중 물리학을 선택하신 분들께서는 전자기장 파트를 좀 더 심화적으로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방에 보니까 빵도 있네요. 재훈나래 빵 좋아하시는가요?
아, 네. 제가 빵을 정말 좋아하기도 하고 제가 오늘 밥도 못 먹어서 이렇게 들고 와봤는데요. 강원관 일 층 생협에서 저렴하게 구매해왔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들 중에 하나와 관련이 있어서 이렇게 빵을 들고 와보기도 했는데요. 과연 이 중에 어떤 것이 관련이 있을까요?
음, 혹시 이, 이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것은 breadboard라고 하는 건데요. 저희들 사이에서 흔히 빵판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제가 빵을 사왔습니다.
네, 이 breadboard는 납땜 없이 편리하게 전자회로를 구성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인데요. 전자공학과 학생이라면 사 년 동안 매 실험 과목마다 함께할 동반자이기도 합니다. 그 많은 실험 과목들 중 하나인 기초전자공학 실험인데요. 이 실험 과목에서는 이러한 장치들을 통해서 여러 전기적인 현상을 직접 실험하며 학습하게 됩니다. 네, 여기 제가 실험하고 측정한 결과 보고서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노트북을 가져오셨는데 다른 과와 다른 특별한 활동이 있나요?
아, 네, 저희 전자공학과에서는 주로 반도체 내 소자 등 하드웨어를 주로 다루는데요. 그, 그 하드웨어를 통제하기 위해선 소프트웨어도 필요하기 때문에 일 학년 이 학기 전공 과목의 프로그래밍 언어 과목을 통해서 간단한 프로그래밍도 학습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수업 시간에 배운 프로그래밍 지식을 바탕으로 저는 여가 시간이 나면 직접 프로그램을 작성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 코딩 내용은 어, 여러분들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실 때 필요한 로그인, 회원가입 창을 만든 코딩 내용입니다.
네, 재훈나래의 가방을 통해서 전자공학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지연나래?
네, 저는 재훈나래의 가방을 통해서 전자와 전기의 차이점뿐만 아니라 전자공학과대에서 어떤 수업을 배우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 더 자세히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이번 달에 나래백을 마치고 다음 달에는 어떤 나래가 출연해서
쉿! 비밀입니다. 여러분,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